반갑습니다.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의뢰인들 질문 주신 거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다행인지 불행인지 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평소에 드리고 싶었던 말씀들 좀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그 의뢰인들 중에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채혈 있죠. 채혈. 채혈을 하고 나서 이거를 취소를 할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제가 먼저에 만들어 놓은 영상에도 분명히 있지만 채혈을 한 경우에는 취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원칙적으로. 다만 우리가 취소를 할 수는 없는데 취소가 강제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자율적으로 취소를 하는 게 아니라 경찰서에서 아 이거는 취소가 돼야 됩니다. 채혈이 의미가 없습니다. 이렇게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그게 어느 경우냐면 다 그렇지는 않은데 왜 다 그렇지 않은지는 저희 영상 보시면 채혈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. 삼십 분 채혈하고 나서 삼십 분이 지난 경우에는 호흡 측정으로 한 시간부터 채혈 측정까지의 시간이 삼십 분이 지난 이후 이때에는 채혈이 인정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왜냐하면 혈중 알코올 농도는 계속 변하기 때문에 호흡 측정을 하고 삼십 분 안에 채혈 측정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 만약에 호흡 측정을 했는데 채혈 측정까지의 간격이 삼십 분을 넘어가면 그때는 채혈 측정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물론 수도 있다라는 이 말은 여지가 있다는 말입니다. 그렇게 해서 나중에 뭐 채혈 측정을 했는데도 채혈 측정이 인정이 되는 경우도 많아요. 생각보다. 이것은 이제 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고요. 법이 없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 겁니다. 채혈 측정이 간-, 강제로 취소가 되는 경우는 또 뭐가 있냐면 채혈 키트가 오염된 경우, 채혈 키트가 그, 정말 없는 경우인데 그 채혈을 했는데 이제 피를 뽑을 거 아닙니까? 요거를 피를 뽑았는데 이게 뭐 피가 조금 오염이 됐다는 거죠. 국과수든지 아니면 옮기는 운반 과정에서 오염이 됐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있겠죠. 그래서 채혈을 했는데 그걸 옮기는 과정에서 오염이 된 경우에도 채혈 측정이 인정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채혈 측정을 이미 했다면 더 그거를 취소할 수가 없다. 채혈 측정을 하면 농도가 올라가냐 올라가지 않냐 그건 저도 모릅니다. 대부분 올라가는 건 맞지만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채혈 측정을 한 결과 농도가 얼마가 나올지는 지켜봐야 된다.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채혈 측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중에 또 이런 게 있죠. 그 얼마나 걸리냐. 보통은 이제 국과수에 맡기고 나서 보통 한 십사 일 정도는 걸립니다. 채혈 측정이 나오는 데까지. 그래서 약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안정, 안정을 할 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좀 마음을 잡고 좀 기다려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이번 주 금요일 날에 그 영상 촬영이 있는데, 아이고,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영상 촬영할 때 깎으려고 일부러 좀 기르고 있는 편입니다. 밖으로 나갈 시간이 없네요, 도무지. 자, 어쨌든, 에, 그래서 채혈 측정을 하게 되면은 그렇게 취소를 할 수 없다. 십사 일 정도 기다려야 된다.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질문이 올라오지 않아서 여기까지 짧게 좀 대답을 드렸고요. 이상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